제가 아까 이 공간정보법 우리가 지적법이라고 말한다 그랬고, 이때 지적이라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토지를 지적 공부에 등록한 기록이다. 이 세 개 단어를 가지고 우리 지적법 전체 목차가 나온다라고 했고요. 먼저 토지가 나오게 됐습니다. 근데 토지의 지, 지적의 대상이 되는 것은 토지만 되고요. 바다에 잠기지 않는 모든 땅이다. 등록할 때는 필지로 한다. 필지는 단위입니다 라고 하면 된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지적 공부에다가 등록한다 그랬는데 이 지적 공부라는 것은 토지를 적어놓은 공적 장부예요. 종류는 크게 대장과 도면이 있고 다음 주에 할 겁니다. 그 여기에다가 무엇을 등록하느냐 이걸 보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등록한다고 할 때 등록한다는 건 기록한다는 뜻인데 이거 등기랑 비교해야 돼요. 등기에다 기록하는 것은 등기한다 그러는 거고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것을 기록하는 것을 등록한다고 그래. 이거 섞어 써버리면 안 돼요. 등록은 누가 합니까? 라고 할 때 대한민국 모든 땅은 장관이 등록하지만 구체적인 토지 이동이 있을 때는 소관청이 합니다. 대부분의 지적 업무를 소관청이 처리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등록할 때는 크게 둘로 토지 표시와 소유자로 돼 있는데 주로 토지 표시를 등록하죠. 토지 표시는 여섯 개가 있어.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근데 어떨 때 등록을 합니까? 라고 할 등록할 사유. 사유를 보면은 토지 이동이 있을 때야. 이 토지 이동이라는 말 정말 중요한 용어인데 이때 토지라는 말이 땅이란 뜻이 아니라 토지 표시를 말한다. 토지 표시를 새로 정하거나 변경하거나 말소하는 것. 이걸 토지 이동이에요. 그때 그게 해당하는 거에 뭐가 있습니까? 라고 할 때 여러 개가 있지. 분할, 합병, 지목변경 이런 것들. 다만 소유자가 변경되는 것은 토지이동이 아니다. 왜냐하면 소유자는 토지 표시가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뭐 측량할 일이 있다. 이러면서 제가 지적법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쭉 개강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내용이 들어가 가지고 아까 우리 책 막 들어가면 이제 거기에 용어의 정의가 나왔거든. 용어의 정의. 제일 먼저 토지가 나왔었지. 토지 나오고 토지는 대한민국 내부 모든 땅이다 이렇게 말했고 바다에 잠기지 않아요. 최대 만조의 기준으로. 그 용어의 정의라고 하면서 지적소관청, 토지 표시, 그다음에 토지의 이동. 그때 지적소관청만 말해보면 지적소관청이란 특별자치시장, 시장, 군수구청장을 말한다. 이게, 이게 지적소관청 개념이었어요. 특별자치시장, 시장, 군수구청장. 토지 표시하고 토지 이동은 방금 이거 하면서 했으니까 패스하고. 그 다음에 토지를 등록한다라고 할 때 등록하는 단위, 그 필지다.
필지라는 것은 단위라 그랬다고. 단위. 이것은 모양, 크기 관계없이 성립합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헷갈리면은 마리를 한번 생각해봐라. 한 마리, 두 마리 할 때 그 마리 기준 생각해보면은 멸치부터 고래까지 다 한 마리라 그래요. 이렇게 하면 이해가 좀 될 것이다. 이렇게 했고, 이제 등록할 때 이걸 아까 봤던 거죠. 어, 뭐 대한민국 모든 토지를 등록하는 주체는 국토교통장관이다. 장관은 모든 토지를 등록한다. 그러나 구체적으로 토지 이동이 있을 때 그때 소유자 신청을 받아가지고 지적소관청이 결정을 하게 되는데 신청을 안 해버리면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결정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어. 그래서 원칙은 신청하라 그래요. 근데 신청을 안 해버렸을 때 직권으로 등록할 수 있도록 규정을 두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 이제 등록사항으로서 지번 들어갔던 거지. 지번은 토지를, 토지를 등록해놓은 번호예요. 그때 그 지번 붙이는 네 가지 원칙이 있었어. 지적소관청이 지번 부여적별로 차례대로 붙입니다. 그 다음에 지번은 북서에서 남동으로 진행을 해요. 그 지번은 아랍의 숫자로 쓰는데 임야대장 임야도에 등록하는 토지는요, 숫자 앞에다가 산자를 붙여요. 그 지번은 본본과 부본으로 구성이 되는데 본본과 부본은 짝대기로 표시하고 의라고 읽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 안 써져 있지만 본본의 개념이 짝대기 앞부분만이 아니라 아예 짝대기 없는 지번을 본본이라 하는 경우도 있다. 그리고 짝대기 뒷부분을 부본이라고 하지만 짝대기 붙어있는 지번 전체를 부본이라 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본본, 부본 개념이 두 가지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각 사유별로 지번 어떻게 붙이느냐 이걸 알고 있어야 되는데, 신규 등록, 즉 바다 매립해 갖고 새로 등록할 때는 그때는 원래 부본이 원칙이다. 인접토지의 본본의 부본, 이게 원칙이에요. 물론 예외 있어. 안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분할할 때는 필지 개수가 늘어납니다. 그랬을 때 한 필지는 분할된 지번으로 가고 나머지는 본본의 최종 부본, 다음 순번으로 부본을 붙입니다. 이 말이 어려우면 그냥 부본, 부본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합병할 때는 몇 필지를 합병하든 간에 합병의 필지는 항상 한 개예요. 그 한 필지 지번 뭘로 할 거냐 라고 할 때 합병 대상 지번 중에 하나 골랐으면 돼. 그때 선순위 지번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본번, 부본 섞여 있을 때는 본본 중에 선순위. 이때 말한 본본이라는 것은요, 짝대기 없는 지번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도시개발사업지역처럼 지적 확정 측량한다는 말이 나와. 그런 지역에서 어떻게 지번 붙이겠습니까? 라고 할 때는 원래 있던 지번들 중에 본본만 갖고 붙여요. 그러나 만약에 본본이 모자라, 새로 만들어놓은 필지보다 부분이 모자랄 때는 그때는 두 가지 있는데 하나만 했어요. 블럭 단위. 블럭 단위로 하나의 본본을 붙이고 부본으로 붙여버리는 그런 방식으로 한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지목을 봤는데 지목은 그 토지 주된 용도에 따라 가지고 지적 공부에 등록해 놓은 거예요. 그때 우리나라 그 지목을 정하는 스물여덟 가지가 있는데 기준은 주된 용도입니다. 용도에 따라 정해져 있고 그 지목을 정하는 원칙이 네 개가 있어. 지목의 종류는 종류와 내용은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지목 법정주의. 그 필지 하나에는 지목 하나밖에 못 써요. 일필 일목의 원칙. 그런데 한 필지가 두 가지 이상 용도로 쓰일 때가 있거든. 그럴 땐 주된 용도에 따라 지목을 정하게 돼요. 주지목 주정의 원칙. 그 토지가 일시적으로 용도가 바뀌었습니다. 그럴 땐 지목 바꾸지 않아요. 그냥 냅둬. 일시변경 불변의 원칙. 자, 이런 원칙에 따라서 지목을 정하게 되는데 지목 일 번이 전이고요. 이십팔 번 잡종지까지 쭉 내용이 나오죠. 이건 생략. 어, 저거 다음 어떻게 하지 걱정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지목을 지적공부상에다 등록을 해야 되는데 토지대장, 임야대장에 등록할 때는 정식 명칭을 다 씁니다. 근데 지적도 임야도에 등록할 때는 부호로 써요. 부호는 한 글자만 다 쓰는데 스물여덟 개 중에서 스물네 개는 머리 글자를 다 쓰고 네 개만 차장 천원, 주차장, 공장용지, 하천 유원지만 두 번째 걸 따요. 자, 여기까지가 지목이었고 마지막 경계라는 것은 이게 경계점들을 직선으로 연결해서 지적 공부에 등록한 선, 이 지적 공부에 등록한 선을 경계인데 이 지적 공부라는 건 지적 도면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제 정할 때 기준 다섯 개가 있어. 상, 중, 하, 최대 만조위 만수위 바깥쪽 어깨 부분이 있는데, 자, 절토했다라는 말이 나오면 상단부. 높낮이 차이가 없다 그러면은 중앙. 높낮이 차이가 있다 하단부, 언덕 같은 거. 그 다음에 해면이나 수면에 접합니다 라고 했을 때는 최대 만조위, 최대 만수위 이거. 그 다음에 공유수면을 매립해서 제방을 쌓았어요. 그 제방의 바깥쪽 어깨 부분. 이 다섯 가지 기준으로 경계가 정해진다. 그리고 이제 토지를 분할하고자 할 때 건축물 있는 땅이 있어. 건축물 있는 땅. 그런 땅을 분할할 때는요, 건축물이 안 걸리게 분할해야 됩니다. 물론 예외가 있기는 해. 그 얘기 나중에 도도공판하고 외우면 돼요. 그들이 간단하게 외울 수 있어. 그래서 원칙 정도 알고 있으면 되겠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첫날부터 제가 너무 빡세게 수업을 한 것 같아요. 원래 마음은 이렇지 않았는데 그냥 시작은 그렇게 돼버렸어. 그래서 그냥 수업 다 한 걸로 그냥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주에는 면적부터 할게요. 그래서 그 수업은 지금 이런 방식으로 진행할 거예요. 물론 분위기는 오늘부터 조금 좋게. 근데 이제 그 제가 처음에 이렇게 안내하고 내용 설명하고 마지막에 정리하는 거, 이 방법은 유월 달까지, 사월 달까지 그대로 유지합니다. 육 개월 동안은 내용 설명하고 마지막 정리하고 하는 것은 기초, 기본, 심화까지 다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정리할 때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자, 질문 없으시죠? 그러면 건강하게 잘 보냈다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